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 연트럴파크의 원테이블 북스토어 옛따책방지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네, 파트리크 쥐스킨트라는 독일 작가의 책이에요. 제목은 깊이에의 강요라는 단편집인데요. 되게 얇아요. 어떤 책들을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까 그런 고민을 날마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나온 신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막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laughs> 유튜버 초기니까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책들, 인생 책들 중심으로 해서 잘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이 이렇게 아무래도 진정성 있게 마음이 와닿게 좀 못하더라도 <laughs> 아, 저 책이 뭐길래 도대체 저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한 번 정도 이렇게 거들더라도 볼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좀 저도 스킬이나 이런 것들이 좀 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되면 조금 더 요즘 나오는 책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소화해서 이제 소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일단은 제가 무지무지 좋아하는 책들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책은 쥐스킨트 좀 들어는 보셨나요? 예, 역시 90년대로 거슬러 올라가서 90년대 중반에 제가 또 무지무지하게 <laughs> 좋아했던 작가 중에 하나인데요. 쥐스킨트는 좀머씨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예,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중에 이제 나이 조금 <laughs> 되시는 분들은 아마 한 번씩 이렇게 거들더라도 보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향수라는 책, 이렇게 또 히트를 쳐서 영화로도 만들어지기도 했었었고, 네, 각설하고. <laughs> 네, 깊이에의 강요는 일단 그 세 편의 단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작품, 그 세 편, 깊이에의 강요, 승부, 장인, 미사리의 유언, 이렇게 세 편의 단편으로 이루어진 짤막한 단편집이에요. 그야말로. 옮긴이의 말 제외하고 나면 94쪽밖에 되지 않고요. 특히나 제가 사랑하는 표제가 되기도 한 깊이에의 강요 같은 경우에는 한 12페이지? 한 정도밖에 안 돼요. 엄청나게 짧은 책인데, 저는 이 책을 제 기억, 머릿속에서 기억하고 있는 이 책은 그냥 이 깊이에의 강요라는 한 편으로 이루어진 되게 얇은 책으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세 편이 실려 있어서, 물론 다 읽었던 책, 그러니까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다 읽긴 했는데 왜 그렇게 기억으로 남아 있었을까? 이런 <laughs> 의아함을 이렇게 느끼면서 이 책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이 뒤에 보면 짤막하게 각각의 단편들이 담고 있는 내용이 이렇게 실려 있어요. 깊이에의 강요 같은 경우는 깊이가 없다는 평론가의 말에 깊이가 무엇인지 구현하려다가 좌절한 젊은 여류 화가의 이야기, 강요된 예술적 깊이의 집착과 생에 관한 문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다른 어떤 말들보다 이렇게 딱 그냥 스토리만 두세 줄로 요약해 놓은 이런 소개가 되어 있는 뒷표지도 참 매력 있다. 무슨 얘기지? 다 이렇게 소설이나 이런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읽어봐야 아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책을 설명해낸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갖고 있는 어떤 역사적 아니면 사회적 그런 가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로 설명을 하게 되는데, 딱 줄거리를 간명하게 요약해 놓은 것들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 책은 이런 사람들한테 좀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뭔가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근데 주변에 좋은 친구가 별로 없는 사람들이라고나 할까요? 사람들은 사실은 되게 쉽게 이렇게 조언이랍시고 <laughs> 혹은 평가랍시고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야기는 좀 아까 읽어드린 것처럼 한 젊은 여성 화가가 있는데, 이 사람이 작품을 딱 내놓으니까 그 남성이었던 것 같은데 한 비평가가 너무 탁월하고 재능도 있고 되게 좋은 작품인데 깊이가 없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한 번 들었을 때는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계속 그 비평을 읽은 사람들이 또 자신이 전시회를 할 때 또 찾아와서 막 그래서 잘 그리긴 했는데 아유, 깊이가 <laughs> 깊이 없는 것 같아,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막 시달리고 도대체 나는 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도 스스로를 부정을 하게 되는 상황에 이렇게 이르게 돼요. 그래서 아, 그래, 난 깊이가 없어. 맞아, 깊이가 뭐지? 그래서 결국은 그 좋아하던 작업도 잘 못하게 되고 자살을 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데, 그 이후에야 이 친구가 죽고 난 이후에야 비평가가 또 심오하다는 둥 뭐 이러면서 이제 또 막 찬사를 늘어놓는 그런 어떤 세태들을 이렇게 좀 비꼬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남들의 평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깊이 받아들이지 마. <laughs> 그 사람들은 그렇게 너한테 관심 없어.
자기한테 관심이 있지. 내가 말하고 있는 나, 너무 좋더라도 뭔가 하나 정도는 단점을 이야기해야 될 것만 같고, 그렇게 해놓고 나서 자기는 뭔가 깊이 있는 <laughs> 평가나 조언을 했다고 이제 뭔가 하게 되는 자뻑을 하든지 <laughs> 이렇게 되는 그런 것들이 아닐까. 그래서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평가라든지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꾸 흔들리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그러지 마. <laughs> 너 자신을 믿어. 그 사람들은 그 사람 그냥 나온 대로 말을 하는 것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무 깊이 그것들을 내 안에 가지고 와서 나를 괴롭히거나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일, 내가 정말 만들고 좋아하는 일들, 이런 것들의 흐름을 끊게 만든다면 그것은 아무리 좋은 비평이나 평가라고 해도 그다지 도움이 되지는 않잖아요. 뭔가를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이렇게 늘 칭찬을 해줄 수는 없겠지만 오히려 알 수 없는 깊이라는 게 도대체 그건 사람마다 되게 다를 수밖에 없는 어떤 것일 텐데, 그 모호하고 추상적인 어떤 단어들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렇게 스스로 막 이렇게 힘들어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은 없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은 깊이에의 강요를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작가가 약간 뭐랄까, 좀 일관성 있다고 그럴까? 이 작가도, 쥐스킨트도 약간 은둔자스러운 그런 작가예요. 그래서 상 준다고 해도 잘 가서 이렇게 얼굴 비치기가 싫어가지고 안 받으러 가고 <laughs> 좀머씨가 약간 그렇잖아요. 이렇게 약간 이제 한 무릎까지 오는 바바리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이상한 꽃갈모자 같은 거 이렇게 쓰고 이렇게 막 고개는 한 45도 정도 이렇게 밑으로 하고 이렇게 계속 산길 같은 데를 이렇게 배회하는 그런 모습의 작가인데, 이 작가가 아무래도 이제 혹평을 많이 받았나? <laughs> 꽤 이제 우리나라에까지 독일 작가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공전의 히트를 칠 만큼의 힘이 있는 그런 작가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비평이라든지 좀머씨 같은 경우는 날 좀 내버려둬 뭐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키가 되는 문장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 많이 시달렸나 보다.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어떤 평가나 이야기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 작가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들도 잠깐 해보게 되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뭔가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흔들어댈 때 이 책을 한 번씩 보면서 아, 웃기지 마. <laughs> 난 그냥 알아서 살게. 충건 고마워. 근데 잘 이렇게 귀가 씻기진 않을 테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마음을 다 가다듬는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깊이에의 강요, 네, 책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한번 거들떠봐 주세요. 아시죠? 좋아요, 구독 꾹꾹. 안녕.